이십오 년간 대기업 인사팀장으로 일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 받고 나니까 막막하더라고요. 이제 뭐 하고 살지? 통장 잔고는 계속 줄어들고 생활비는 계속 나가고. 그때 편의점 야간 알바 구인 광고를 봤습니다. 야간 근무자 구함, 시급 만 삼십 원, 월 백팔십만 원. 밤만 일하면 되니까 괜찮겠는데? 낮에는 쉬면서 다른 일도 찾아보고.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후 저는 응급실 침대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혈압 이백십, 당뇨 진단, 가족은 떠나려 하고 병원비만 사백만 원 넘게 나왔습니다. 육 개월 일해서 실제로 남은 돈은 사십만 원, 시급으로 환산하면 이백오십 원입니다. 건강을 잃고 가족을 잃을 뻔하고 자존감까지 잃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편의점 야간 알바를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발 멈춰주세요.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제가 겪은 육 개월간의 지옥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새벽 두 시 삼십 분 편의점 바닥에 쓰러져 있는 제 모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괜찮으세요? 손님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가 일일구 좀 불러요. 시야가 흐려지고 의식이 희미해졌습니다. 구급차 사이렌 소리. 혈압이 이백십입니다. 위험합니다. 응급실에서 눈을 떴을 때 의사가 말했습니다. 고혈압성 위기 상태였습니다. 조금만 늦었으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사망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날 응급실 치료비 백이십만 원, 육 개월간 누적된 병원비는 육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편의점에서 번 돈은 총 구백칠십만 원, 병원비 육백만 원, 교통비 이백사십만 원, 식비 구십만 원. 실제로 남은 돈은 사십만 원이었습니다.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당뇨와 고혈압은 평생 관리해야 합니다. 매달 치료비 칠십만 원씩, 일 년이면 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십 년이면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아내는 말했습니다. 이혼 생각하고 있어요, 진지하게. 당신은 이제 낯선 사람이에요. 아들은 학교에서 잠만 잡니다. 아빠도 낮에 자잖아요. 왜 저만 혼내요? 거울을 봤습니다. 육 개월 전에 제가 아니었습니다. 체중은 칠 킬로그램 빠지고 얼굴은 귀신처럼 변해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편의점 야간 알바의 결말입니다.
처음부터 이럴 줄 알았으면 절대 시작 안 했을 텐데. 하지만 시작할 때는 몰랐습니다. 편의점 야간 알바를 시작하기 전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밤만 일하고 낮에 쉬면 되니까 괜찮겠지. 완전히 틀렸습니다. 낮에는 잘 수가 없습니다. 햇빛, 차 소음, 위층 아이들 뛰는 소리. 겨우 다섯 시간 자는데 깊은 잠은 두 시간도 안 됩니다. 이십 대는 괜찮을지 몰라도 오십 대 몸은 회복이 안 됩니다. 편의점 일은 간단하잖아. 피오에스 시스템은 복잡합니다. 담배만 이백 종류가 넘습니다. 결제 방법도 현금, 페이, 상품권, 포인트 등 수십 가지입니다. 재고 관리, 유통기한 체크, 청소, 진열. 이십 대는 하루 만에 배우는데 저는 이 주가 걸렸습니다. 나는 이십 대보다 경험이 많으니까 더 잘하겠지. 경험은 소용없습니다. 필요한 건 속도와 체력입니다. 이십 대는 여덟 시간 내내 서 있어도 멀쩡한데 저는 네 시간만 지나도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온라인 후기 보니까 쉽다던데. 그 후기는 이십 대가 쓴 겁니다. 오십 대 몸은 다릅니다. 회복력이 이십 대의 절반도 안 됩니다. 월 백팔십만 원이면 괜찮은데? 숨겨진 비용을 계산 안 했습니다. 병원비, 교통비, 치료비, 그리고 무너진 건강과 가족. 실제로 남는 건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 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첫 출근이었습니다. 스물일곱 살 점주가 말했습니다. 아저씨, 나이가 좀 있으셔서 걱정되긴 하는데. 반말이었습니다. 대기업 부장 출신한테 스물일곱 살이 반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피오에스 교육은 삼십 분. 담배는 여기 진열돼 있고 에세, 말보로, 던릴 이런 거 많이 나가니까 위치 외우세요. 이백 종류가 넘는데 삼십 분 안에 외우라고요. 젊은 애들은 한 번에 외우던데 아저씨는 나이가 있으시니까 좀 걱정되네요. 밤 열 시 혼자 남았습니다. 첫 손님이 담배를 달라고 했습니다. 찾는데 걸렸습니다. 아저씨, 담배 하나 찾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새벽 한 시 술 취한 손님이 욕을 했습니다. 새벽 세 시 십 대들이 담배를 달라고 했습니다. 신분증을 요구하니까 삼십 분 동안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날 퇴근하면서 한 손님이 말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편의점 알바 하시는 거 보니까 딱하네요. 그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그만둬야 하나. 하지만 월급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첫날이 지나갔습니다. 낮에 자려고 하면 잠이 안 왔습니다.
햇빛이 너무 밝고 차 소리가 시끄럽고 겨우 다섯 시간 자는데 계속 얕은 잠만 잤습니다. 일 주차 두통이 시작됐습니다. 소화도 안 됐습니다. 이 주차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계산 실수가 늘어났고 점주가 뭐라고 했습니다. 삼 주차 혈압이 올랐습니다. 원래 백이십이었는데 백오십으로 올랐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하지만 병원 갈 돈이 아까워서 참았습니다. 가족과의 시간도 사라졌습니다. 아내랑 생활 패턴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들이 아빠 주말에 놀이공원 가요 했지만 아빠 피곤해 하고 거절했습니다. 체중도 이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거울을 보니 다크서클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통장에 백팔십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조금만 더 적응하면 괜찮아질 거야. 몸의 신호를 무시했습니다. 이게 가 큰 실수였습니다. 밤은 다른 세계였습니다. 새벽 한 시 술 취한 손님이 소주 가격에 화를 냈습니다. 이천오백 원? 비싸! 안 낼 거야! 그냥 나가려고 했습니다. 새벽 두 시 술 취한 이십 대 세 명이 테이블을 차지하고 안 나갔습니다. 아저씨, 우리 손님인데 왜 나가래요? 제가 뭐라고 하니까 일어서서 위협했습니다. 새벽 세 시 십 대들이 신분증 없이 담배를 달라고 했습니다. 안 팔아주니까 삼십 분 동안 욕하고 물건을 만지고 괴롭혔습니다. 점주한테 전화했지만 그냥 무시하세요 했습니다. 새벽 네 시 후드티 입은 남자가 술 오만 원어를 들고 그냥 뛰어나갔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못 잡았습니다. 월급에서 오만 원이 빠졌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됐습니다. 술 취한 사람들, 십 대들, 도둑들. 밤마다 악몽을 꿨습니다. 강도가 들어오는 꿈. 이 개월이 끝날 무렵 저는 공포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언제 얼굴 보고 살아요? 당신은 낮에 자고 밤에 나가고 이게 부부 생활이에요? 저는 짜증이 났습니다. 돈 벌어오잖아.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신 완전히 변했어요. 화만 내고 짜증만 내고 애들한테도 소리 지르고. 맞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통제할 수 없을 만큼 짜증이 많아져 있었습니다. 아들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요즘 수업 시간에 자고 친구들이랑도 안 어울리고 무슨 일 있나요?
아들과 대화했습니다. 아빠도 낮에 자잖아요. 근데 왜 저만 혼내요? 우리 가족은 밥도 같이 안 먹어요. 아빠는 주말에도 자기만 해요. 아들 눈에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이혼 생각하고 있어요. 진지하게. 당신은 이제 낯선 사람이에요. 애들도 당신 무서워해요. 저는 약속했습니다. 그만둘게. 일 그만둘게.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한두 달만 더. 어, 아내는 제 거짓말을 눈치챘을 겁니다. 저는 그날 밤도 편의점에 나갔습니다. 가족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사 개월째 되던 어느 아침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어지러웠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내가 택시를 불러 응급실로 갔습니다. 혈압이 백팔십오입니다. 평소에도 이렇게 높으셨나요? 아니요, 원래 백이십이었는데. 혈당도 재보겠습니다. 손가락 끝에 바늘을 찔러 피를 뽑았습니다. 혈당이 이백이십입니다. 당뇨 수치입니다. 당뇨요? 네, 즉시 입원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삼 일 입원했습니다. 담당 의사가 검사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당뇨 이형, 고혈압 이 단계입니다. 오십팔 세 나이에 이 정도면 상당히 심각합니다. 야간 근무를 하신다고요? 당장 그만두셔야 합니다. 야간 근무는 신체 리듬을 완전히 파괴합니다. 인슐린 주사를 하루 두 번 평생 맞으셔야 합니다. 고혈압 약도 드셔야 하고요. 비용은 한 달에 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머리가 띵했습니다. 제가 편의점에서 버는 돈이 월 백팔십만 원인데 치료비로 칠십만 원이 나가면 실제로 남는 돈은 백십만 원입니다. 입원비는 백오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퇴원하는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 들었죠? 당장 일 그만둬야 해요. 한 달에 칠십만 원씩 치료비 나가는데 일을 그만둬요? 생활비는 어떡하고? 생활비보다 당신 생명이 먼저예요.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습니다. 손에는 인슐린 주사기가 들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만둘 수가 없었습니다. 치료비를 벌어야 했으니까요. 일 때문에 아픈데 치료비 때문에 일을 해야 하는 악순환. 저는 빠져나올 수 없는 고리에 갇혀버렸습니다. 입원하고 나서도 삼 일 만에 다시 일했습니다. 삼 일치 일당 십오만 원이 월급에서 빠졌습니다. 편의점 휴게실에서 혼자 인슐린 주사를 놓았습니다. 쉰여덟 살에 편의점에서 혼자 주사를 놓다니. 손님들이 변화를 눈치챘습니다.
아저씨, 많이 아파 보이는데 괜찮으세요? 나이 드셔서 이런 일 하시는 거 보니까 안쓰럽네요. 동정의 눈빛이었습니다. 자존심이 무너졌습니다. 스물네 살 대학생 알바생을 만났습니다. 아저씨는 왜 이 일 하세요? 돈이 필요해서. 그럼 그만두시지 그래요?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둘 수가 없어. 그 학생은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오십 대의 절박함을. 어느 날 점주가 말했습니다. 아저씨, 요즘 손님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와요. 느리다, 불친절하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저씨 대신 젊은 애 쓰고 싶은데 밤 시간대는 젊은 애들이 안 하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쓴다. 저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진퇴양난이었습니다. 그만두면 생활비가 없고 계속하면 몸이 망가지고 저는 빠져나올 수 없는 늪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목요일 밤, 그날따라 몸 상태가 최악이었습니다. 오늘은 쉬는 게 어때요? 아내가 말했지만 치료비도 아직 안 냈어 하고 억지로 일어났습니다. 밤 열 시 근무 시작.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새벽 한 시 손님이 담배를 달라고 했지만 눈이 침침해서 찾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새벽 두 시 삼십 분 갑자기 머리가 핑핑 돌았습니다. 손으로 카운터를 붙잡았지만 손에 힘이 없었습니다. 쿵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괜찮으세요? 누가 일일구 좀 불러요. 사이렌 소리. 혈압이 이백 넘어요. 위험합니다. 응급실에서 눈을 떴습니다. 혈압이 이백십까지 올라갔습니다. 고혈압성 위기 상태였어요. 조금만 늦었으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사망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내가 달려왔습니다. 여보, 괜찮아요? 내가 말렸잖아요. 왜 말을 안 들어요? 울면서 소리쳤습니다. 최소 일주일은 입원해야 합니다. 다음 날 점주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아저씨, 언제쯤 복귀 가능하세요? 대체 인력을 구해야겠어요. 일주일은 입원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대신 사람 구해야겠어요. 일한 만큼만 월급 드릴게요. 그리고 편의점 바닥에 피 묻어서 청소하는데 돈 들었거든요. 그거 처리해 주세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죽을 뻔했는데 청소비를 내라고요? 일주일 후 퇴원했습니다. 응급실 치료비 백이십만 원. 이번 달 월급은 반밖에 못 받아서 칠십만 원. 통장 잔고는 삼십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퇴원 후 계산기를 꺼냈습니다. 육 개월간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잃었는지 냉정하게 계산했습니다. 수입 월 백팔십만 원, 육 개월 천팔십만 원, 결근과 공제 빼고 실제 수입 구백칠십만 원, 지출 병원비 육백만 원, 교통비, 택시 왕복 이백사십만 원, 야식비 구십만 원, 합계 구백삼십만 원, 남은 돈 사십만 원, 육 개월 일해서 사십만 원, 한 달로 따지면 육만 원, 하루로 따지면 이천 원, 시급으로 따지면 이백오십 원입니다. 하지만 진짜 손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당뇨와 고혈압은 평생 관리해야 합니다. 매달 칠십만 원씩 일 년이면 팔백사십만 원, 십 년이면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무너진 가족관계, 잃어버린 자존감, 무너진 사회적 지위, 정신건강, 이건 돈으로 계산할 수 없습니다. 기회비용도 있습니다. 육 개월 동안 제대로 된 재취업 준비를 했다며 온라인 강의를 준비했다면 지금보다 훨씬 나은 상황이었을 겁니다. 아내가 노트를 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만뒀잖아요. 다시 시작하면 돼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통장에는 삼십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증명했습니다. 오십 대가 편의점 야간 알바를 하면 안 됩니다. 제 경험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을 거야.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오십 대간 야간 근무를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낮에 활동하고 밤에 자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십 대가 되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이십 대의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원래도 잠을 잘 못 자는데 야간 근무를 하면 더 심해집니다. 이십 대는 하루 자면 회복되는 피로가 오십 대는 삼 일을 재도 안 풀립니다. 세포 재생 능력이 떨어지고 근육 회복에 두 배 이상 시간이 걸립니다. 오십 대는 호르몬 변화가 심한 시기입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면 혈압, 혈당이 올라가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야간 근무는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실제 연구 결과 오십 대 이상 야간 근무자는 일반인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세 배 높습니다.
야간 근무를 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제가 사 개월 만에 당뇨 진단을 받은 이유입니다. 햇빛을 못 보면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안 나옵니다. 야간 근무자의 우울증 발병률은 일반인의 두 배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뇌에 노폐물이 쌓입니다. 이 노폐물이 치매를 유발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이 모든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오십 대가 야간 근무를 하면 몸이 망가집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제 편의점 업계의 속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점주들은 오십 대를 선호하지 않습니다. 구인 광고에는 나이 무관이지만 실제로는 이십 대를 원합니다. 야간 시간대는 이십 대 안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오십 대를 뽑는 겁니다. 오십 대는 교육 대상이 아닙니다. 이십 대한테는 천천히 배워 괜찮아 라고 하지만 오십 대한테는 이것도 모르세요? 라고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오십 대가 더 불리합니다. 같은 실수를 해도 이십 대는 아직 어려서 그래. 오십 대는 나이 먹고 뭐 하는 거야 라고 합니다. 오십 대는 교체 가능한 부품입니다. 제가 쓰러졌을 때 점주가 한 말은 대체 인력 구해야겠어요 였습니다. 일주일도 안 돼서 다른 사람으로 교체됐습니다. 나이 차별은 일상입니다. 점주들끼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간은 오십 대 아저씨들이 하더라. 근데 솔직히 느리고 답답해. 오십 대의 약점을 이용합니다. 오십 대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조금 힘들게 대해도 참고 일한다는 걸 이용합니다. 경력으로 인정 안 됩니다. 육 개월 일해도 쌓인 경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대기업 부장 출신이 편의점 알바를 했다고 라며 의심받습니다. 이게 편의점 업계의 진짜 모습입니다. 지금 편의점 야간 알바를 고민하시는 분께 말씀드립니다. 제발 멈추세요. 선택지는 있습니다. 이 삼십 년 쌓은 경험과 지식이 자산입니다. 클래스, 탈잉, 유튜브로 강의를 만들면 계속 수익이 들어옵니다. 이력서 봐드리고 면접 준비 도와드리면 한 사람당 삼십에서 오십만 원, 한 달에 네 명만 도와드려도 백이십에서 이백만 원입니다. 작은 회사들의 인사, 총무, 회계 일을 주 이, 삼 일, 하루 네다섯 시간만 하면 월 팔십에서 백만 원, 두 회사를 맡으면 백육십에서 이백만 원입니다. 주민센터나 도서관에서 강사로 활동하면 한 번에 십에서 이십만 원, 한 달에 네 번만 해도 사십에서 팔십만 원입니다. 당장 수익은 안 나도 육 개월 꾸준히 하면 광고 수익이 나옵니다.
육십 세 이상이면 노인 일자리 사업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월 이십칠만 원으로 적지만 하루 세 시간만 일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당장의 돈만 보지 마세요. 편의점은 당장 백팔십만 원을 주지만 경력도 안 쌓이고 건강만 잃습니다. 다른 일은 당장은 돈이 적을 수 있지만 경력이 쌓이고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일 년 후를 생각하세요. 편의점에서 일 년 일하면 망가진 건강, 무너진 가정, 불안한 미래는 미래만 남습니다. 하지만 다른 일을 시작하면 쌓인 경력, 건강한 몸, 밝아지는 미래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른 길을 찾으세요. 여러분에게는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퇴직하신 분들의 재취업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실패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립니다. 오십 대는 아직 이십에 삼십 년을 더 살아야 합니다. 당장 백팔십만 원이 필요해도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일을 찾으세요. 이삼십 년 일하면서 쌓은 게 있습니다. 그걸 활용하세요. 편의점 카운터가 아니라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곳을 찾으세요. 건강이 무너지면 돈을 벌 수도 없고 돈을 써서 회복할 수도 없습니다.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돈을 벌지 마세요. 예전 직장 동료들, 거래처 사람들, 동창들, 네트워크를 활용하세요. 처음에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거기서 신뢰를 쌓고 기회를 만들면 됩니다. 온라인 도구, 에스엔에스. 새로운 일하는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도태됩니다. 큰 목표 말고 작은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면 스스로를 축하하세요. 돈보다 중요한 게 가족입니다. 일을 하더라도 가족과의 시간은 꼭 지키세요. 오십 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저는 편의점에서 육 개월을 지옥처럼 보냈지만 그만두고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보람도 있고 건강도 지키고 가족과의 시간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끄럽고 창피한 이야기였지만 꼭 해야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지금도 저와 같은 선택을 하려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십 대의 편의점 야간 알바는 독약입니다. 처음에는 월 백, 백팔십만 원이면 괜찮네 하고 달콤해 보이지만 시작하는 순간 빠져나올 수 없는 늪이 됩니다. 제발 시작하지 마세요. 이미 시작하셨다면 지금이라도 그만두세요. 한 달만 더 하다가 저는 육 개월을 버텼고 모든 걸 잃었습니다.
오십 대에게는 다른 길이 있습니다. 경험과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당장은 수입이 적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훨씬 낫습니다. 저는 지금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편의점을 그만두고 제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아침에 가족과 함께 밥을 먹고, 저녁에는 아들과 산책하고, 주말에는 아내와 시간을 보냅니다. 밤에는 푹 잡니다. 건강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찾은 답입니다. 여러분도 찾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편의점 야간 알바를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한 분이라도 저와 같은 실수를 않도록 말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재취업 상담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퇴직했다고 인생이 끝난 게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에게는 경험이 있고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걸 제대로 활용하면 됩니다. 편의점 카운터 뒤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빛날 수 있는 곳에서 말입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